안녕하세요. 드로시아 상엽입니다. 이번에 저희가 재밌는 프로젝트를 기획했는데요. 저희가 2호점을 오픈하면서 드로시아 로고가 바뀌었어요. 저희가 소중한 사람들의 행복한 공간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로고인데요. 그 로고에서 그 행복이 예전 드로시아 로고의 그 꽃이 메리골드란 꽃인데 반드시 찾아오는 행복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바뀐 로고에 그 꽃이 없어지니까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다 같이 미술학원 다산점과 함께해서 그 캐릭터 공모전을 열었습니다. 곰과 메리골드 꽃이 어우러져 있는 캐릭터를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고 의뢰를 드렸고 이번에 재밌게 프로젝트를 했는데요. 예쁜 캐릭터, 곰 캐릭터가 나왔어요. 그래서 그 캐릭터로 저희가 컵홀더도 만들고 이번에 VIP 이벤트에 드릴 쇼핑백도 제작을 했거든요. 이렇게 곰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한정판 쇼핑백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번에 다같이 미술학원하고 했던 이 프로젝트들이 좀 재밌고 유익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산에 있는 다른 매장들하고도 이런 콜라보나 이런 거 기획해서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, 저희 예쁜 캐릭터 만들어주신 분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 드리고 싶고, 저희 드로시아 사랑해주시는 고객분들에게도 감사하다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